I don't like this. 알리모 무서워. 지금 써니사이드로 갑니다. 일 호점.
이 호점 완료됐으면 가봐야 되는데.
어, 또 가보지 뭐.
여기 커피 맛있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 더 맛있어.
어.
여긴 무조건 팬케이크랑
지금 저희는
푸카비치로 먼저 가서 구경을 하고 그러고서 여기서 제일 유명한 리조트 샹그릴라로 갑니다.
네, 갑니다.
거기서 선셋을 보면서 저녁을 먹을 거예요.
부자리조
네.
묵지는 못하고. <laughs> 연희야, 안녕. <laughs> 안녕. 예쁘다. 여기 땀 엄청 난다. 내가 묶어줄게 이거.
묶었어.
응.
<laughs> 줄리.
How about this one? It's real for you.
Already maximum.
아, 우리 있어.
여기 샀어.
So,
응.
음.
It's
응.
응.
oh.
빔 있어.
So,
짜잔.
짜잔.
Pim. Okay. Pimpio.
짜잔.
Korean 드라이.
또라이.
Kojiman
거짓.
거짓말.
tomorrow.
Yeah.
How much?
우리
Free Korean agency.
Free?
we are
But now it's good.
Now I think
너무 좋아요.
여기는 푸카비치.
uh twenty twenty thousand people.
여기는 푸카비치입니다. 진짜 스페인 사람.
Virus affected.
Yeah, every day I mean.
스페인 사람.
Here, here it's zero. In the Boracay,
스페인 옆에 사는 사람.
In Boracay zero,
너무 예뻐.
zero COVID.
but in Philippines all.
Virus.
Yeah.
지금 원빈 원이랑 나홀로 집에 호텔
But the Manila, it's Manila,
지배인 닮으신 분.
지배인이랑 대화 중입니다.
Mindanao, all of the part
Uh,
무슨 대화하는지도 모를 것 같은 형부.
of Manila, very it's very, but.
한번 놀러 옵니다.
모아가야 돼.
이거 봐, 이런 산호.
시에나가 좋아, 이런 거.
고급스러워.
The fisherman clay pot,
오.
Thank you.
clay pot, and the grouper alamuni.
음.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는 약간 sharing해서 그냥 먹는다는 느낌으로 먹고 배고프면 이따 또 먹어.
맞아, 이따 또 가야 되니까, 우리.
지금 사진 찍기 너무 좋은 밝기야.
하긴 지금 여기는 거의 십만 원이니까, 그치?
그치, 음식 하나하나가 엄청 비싸니까.
How's the food, ma'am? So far?
Oh, it's very good. Yes.
Do you need anything?
Uh, uh yeah, just just mini bowl you have, something like that.
Yes, sir. All right, just one.
Yeah.
Uh, two.
Uh, two please.
Three? Oh, two.
이 일하는 사람은 진짜 그냥 팁을 주고 싶게 만들어 버린다.
맞아. 기분 좋게.
음.
An old man turned ninety-eight. He won the lottery and died the next day. With my head in my hands, I sit and cry. Don't speak, I know just what you're saying, so please don't explain.
저희는 오늘 셋째 날 팰리스 호텔 아침 조식을 먹으러 오는데 보라카이 한 열세 번 정도 온 것 같은데 팰리스 호텔 조식은 사실 처음이에요.
깼네. 어, 날씨.
아침이라 엄청 부었네 우리. <laughs> 이쪽에는 소스와 매운 고추, 이쪽에는 보시면은 직접 쌀국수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것저것 하나씩 넣어서 쌀국수를 직접 제조해서 취향껏 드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맛있는데 얘네들은 다 단 느낌은 있고, 어, 생각보다 이거 죽인지는 모르겠는데 요거하고 지금 쌀국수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음.
빵도 괜찮은데? 저희는 조식을 먹고 고자무사 호핑 투어가 오후에 일정이 잡혀 있는데 그 전에 잠깐 돌면서 구경도 하고 점심은 이따가 모모라멘 가서 먹고 출발하려고요.
예. 어, 하늘이 조금 흐려졌다.
하늘이 맑은 데는 맑은데 먹구름이 낀 데는 또 조금씩 껴있어요.
어제 갑자기 녹조가 엄청 심해져가지고 요 바닷가 앞에 엄청 쌓여 있었는데 오늘도 조금 남아있네요. 지금 여기가 지몰 앞이라서 스테이션 투인데 바다 앞에 조금 심한 상황이고요. 지금 저쪽 멀리 보시면은 쌓여있는 곳들 많이 보이시죠? 그래도 이게 일시적인 거라서 이번 주 주말이면은 일단 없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아, 오늘은 지금 현재 목요일입니다.
예.
네.
놀고 있, 일 안 해?
데릴, 어디가?
안녕. 저기, 일 없어요.
일 없어요?
손님 없어. <laughs>
<laughs>
일 안 해. 베릴 일 안 해.
왜, 지금 뭐해?
지금?
지금
네.
아, we are waiting for hopping.
오케이.
아, I...
환영합니다, 보라카이. <laughs>
환영합니다, 보라카이.
베릴 프리다이빙 아니 스쿠버 다이빙 얼마?
아, 천오백.
천오백.
데릴 깎아줘?
천 페소 괜찮아.
천 페소 괜찮아. 알았어.
Bye.
Bye.